이번 시간에는 치공구 서포트 그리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찾아봐야 되는 규격은요, 미터 보통 나사 규격을 찾아보셔야 되고요. 볼트 구멍 지름 및 counter bore 지름의 치수라고 하는 항목을 찾아보셔야 돼요. PDF로 된 규격집의 맨 앞장의 목차에 보시면 각각의 항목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 보시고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생긴 형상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 치공구를 하시든 동력을 하시든 어떤 장치를 하시든 이런 형태의 구멍들을 많이 보시게 될 건데요. 이 구멍의 정체는 뭐냐 하면 볼트 머리가 들어가게 하는 그런 구멍입니다. 요 윗부분의 구멍이요. 즉 요 구멍이 볼트 머리 부분이 잠기게 해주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볼트냐? 자, 볼트 안에 육각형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거 문제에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대부분 다 이렇게 생긴 볼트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볼트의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 볼트 머리의 두께가. 그 다음에 볼트 머리의 지름도 정해져 있겠죠. 그 머리, 이 볼트 머리 부분이 요 구멍 안에 들어가서 딱 잠기게끔, 그러면 이 전체 면 위에서 봤을 때 볼트 머리가 밖으로 삐져나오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구멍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볼트는 뭐죠? 렌치 볼트죠. 렌치, 육각 렌치를 걸어서 얘를 회전시키면 돌면서 체결이 되는 그런 볼트가 되겠어요. 그래서 머리 부분이 두껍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멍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요, 이거를 counter bore 지름이라고 부릅니다. counter bore라고 불러요. 이렇게 볼트 머리가 숨겨질 수 있도록 내주는 구멍을 counter bore라고 하고요. 줄여서 CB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혹 가다가 도면에 이렇게 CB, 그 다음에 파이, 맷 이렇게 나와 있는 구멍들은요, counter bore 구멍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속에 있는 구멍을 보실 건데요. 요거는 자, 렌치 볼트에도 밑에는 나사산이 이렇게 돼 있죠. 나사산 있는 부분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의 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 있는 요 구멍은 머리 부분이 들어가는 곳이고, 밑에 있는 부분은 그렇죠, 나사산이 있는 부분이 들어가는 그 구멍입니다. 이 구멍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은 동력장치 커버 같은 부분을 보시면 동력장치 커버 부분에 파이 6.6 혹은 파이 5.5, 파이 4.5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구멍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의문점이 많이 생길 거예요. 우리가 자를 대해서 측정을 하는데 이 구멍이 소수점 단위로 나오는 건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나오는 건가요? 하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요거 볼트 구멍 지름 및 카운터 보어의 지름 치수 요 항목에 있는 값입니다. 앞에 나사 호칭 지름이라고 하는 건요, M이 빠져 있을 거예요. M3, M4, M5, M6 이런 식으로 M이 빠져 있는 형태인데요. 6.6파이라고 하는 구멍은 그렇죠, 여기서 나온 거죠. 이 M6짜리 볼트가 체결되는 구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M6짜리 볼트가 들어가는 구멍은 이쪽 작은 부분의 파이가 6.62 적용이 된다. 요걸 규격집에서 찾아다가 그대로 적용해준다 이 뜻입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게 M6인지 M5인지 어떻게 알아요? 이건 자로 대보셔야죠. 자로 대보시면 보통 문제에는 볼트까지 체결돼 있는 형태로 문제가 나와주죠. 볼트까지 체결돼 있는 형태에서 볼트의 외경을 측정을 해보십시오. M6이라고 하면 정확히 6.0 이렇게 그림에서는 측정이 될 겁니다. 그 값에 따라서 구멍의 지름을 찾아서 규격에서 찾아서 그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나사산 처리 안 해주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여기 나사산 절대 안 들어갑니다. 절대 안 들어가요. 그냥 구멍이에요. 그래서 파이 6.6입니다. 나사산 들어가는 부분 절대 아니다. 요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제 요 부분은요, 암나사 탭 구멍이거든요. 암나사 탭 구멍이에요. 요거 요런 형태로 표현이 되는데요. 사실은 요쪽 상단이 열려 있어야 돼요. 도면화하면 요쪽 상단이 열려 있어야 되는데 3D에서 2D 도면화를 하게 되면 이 구멍 위치가 안 맞습니다. KS 우리 지금 사용하고 있는 표준하고 안 맞는 위치에 뚫려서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동으로 작업을 하거나 캐드로 작업을 할 때는 이 부분을 열어주시면 되는데요. 3D에서 2D 도면을 할 때는 이 부분이 열리지 않는다. 요거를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거는 서론이고요. 이제 나사산을 내준 다음에 이 부분도 볼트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각이 져 있으면 볼트 제대로 체결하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날려줘야 됩니다. 그죠? 요 날려주는 값을 표현한 게 모떼기 2라고 표현된 부분이에요. thread 내주시고 요 부분을 C 값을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 뭐예요? M6짜리 사용하기로 했었죠? M6짜리 사용하면 M6짜리 구멍을 만약에 뚫었을 때 thread로 내주시고 그 부분을 0.4로 딱 날려주시면 된다 이거죠. 그죠? M6짜리 thread 구멍을 내주신 다음에 모떼기를 0.4를 넣어주시면 된다 이 뜻입니다.
2D 도면을 그리실 때 이렇게 단면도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이 단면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요, AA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BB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몇 번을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영문자를 설계자가 임의로 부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면을 절개해서 단면을 쳤다 이 뜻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화살표 방향은요, 시선의 방향입니다. 얘를 딱 잘라서 이쪽에서 보고 있다. 그럼 면은 어디가 되겠어요? 이쪽 부분에 잘려진 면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런 표시입니다. 요거는. 그러면 밑에 여기 부분에 뭐라고 표시를 해줘야 되냐 하면 view 해놓고 D, 그 다음에 D prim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뭐 절반에서 자른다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절반에서 자를 필요가 전혀 없다, 의미가 없다 하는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에서 절개를 해주고요. 절개해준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counter bore의 지름 치수, 그러니까 볼트 구멍 지름 및 counter bore 지름의 치수해서 counter bore 지름도 원래 나와주죠. 나와주는데요. 요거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꼭 규격집대로 적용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자로 딱 대봤을 때, 문제에서 자로 대봤을 때 이 사이즈랑 비슷하게 나온다. 그러면 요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규격집대로, 규격집에 나온 사이즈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규격집이랑 아예 관계없는 치수로 구멍을 뚫어야 될 경우도 있거든요. 무조건 이대로 해야 되는 게 아닐 경우가 있어요. 구멍에 무슨 뭐 구조물을 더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무조건 규격을 지킨다고 해서 규격 사이즈대로만 만들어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로 됐을 때 규격하고 벗어나는 사이즈가 있다. 그러면 혼란에 빠지지 마시고요. 이게 이런 이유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사이즈가 다르구나 라고 감안하시고 자로 측정한 값 그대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로 측정해서 자로 측정한 값을 똑같이 그냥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모델링을 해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벤터에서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N 눌러주셔서 새 파일 Standard IPT 작성 눌러주시고요. 2D 스케치 시작 클릭을 해줍니다. 홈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 작업해야 되는 모델의 경우는 바닥면이 존재를 하는 모델이죠. 그래서 바닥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도록 할게요. XY 평면 클릭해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갑니다. 두 점 직사각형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사이즈 바로 입력을 해주도록 할게요. 40 입력을 해줍니다. 원점하고 일치되지 않게 그렸어요. 그 이유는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사이즈도 입력을 해줄게요. 요 변은 42이고요. 이 상태에서 원점 클릭해 주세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로 요 변을 클릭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다중 선택이 되는 거예요. 점도 선택이 되고 변도 선택이 되고 그렇습니다. 이 상태를 일치구속을 부여를 하면 원점에 이 변에 딱 일치가 되도록 되는 거예요. 같은 선상에서 일치가 되도록 해주는 겁니다. 일치구속을 반드시 주셔야 돼요. 원점에 맞춰서 처음부터 사각형을 그려주시면요. 나중에 일치구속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요. 클릭하기가 점하고 선하고 너무 가까워서 클릭하기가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떨어뜨려서 그려준 겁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원점하고 요 선하고 정확히 딱 일치가 된 그 상태예요. 자, 그리고 원점을 기준으로요. 이쪽 변, 그 다음에 이쪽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치수구속을 부여를 해야 되겠죠? 영문자 D 눌러서 원점 한번 클릭해 주시고 한 변을 클릭을 해주세요. 치수 클릭해 주시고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 치수 40의 절반인 20 눌러주시면 정중앙에 딱 위치를 하게 되죠. 자, 이제 방법이 또 다른 게 있어요. 요 치수선 내준 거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정중앙에 일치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영문자 D 눌러서 치수 구속 주시고요. 원점 클릭하시고 한 변을 클릭을 해주세요. 요 상태에서요. 처음에 줬었던 40 있죠? 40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나누기 2 해주셔도 됩니다. 확인. 그러면 치수 표시가 되는데 좀 다르게 표시가 되죠. FX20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 변을 나누기 2 한 값으로 표시를 해줬다는 뜻입니다. 이건 장점이 뭐냐 하면요. 설계하다가 설계를 수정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무조건 있어요. 어떤 설계를 하든지 한 번에 끝나는 건 없으니까. 물론 시험 볼 때는 한 번에 끝나게 해야 되겠지만 실무 설계를 할 때 한 번에 끝나는 건 없어요. 자, 이 사이즈를 50으로 고친다고 가정을 할게요. 50으로 고쳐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 변도 자동으로 요 사이즈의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죠. 계산을 해서 처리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중심을 기준으로 요 변의 길이하고 요 변의 길이하고 항상 같게 되는 거죠. 이렇게 치수 구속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주신 방법대로 숫자 20으로 그냥 확정해서 넣어주시면요. 이 변을 바꾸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그냥 계속 20으로 남아있어요. 자, 요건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할게요. 50이 아니라 40이니까요. 40으로 바꿔주시고요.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출량 14만큼 올라가죠. 자, 요 면에 대고 새 스케치 눌러주도록 할게요. 원 그리기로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원의 사이즈 치수 구속 줄게요. 10파이가 되고요. 이렇게 비껴나가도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상태로 다시 끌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문자 D 눌러서 치수 구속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사이즈 8이죠. 8. 8만큼 떨어져 있고요. 또 계속해서 치수 구속 줄게요.
원의 자, 한 평 클릭해 주시고 원의 중심 클릭해서 8만큼 떨어져 있어요. 요거를 돌출 컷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영문자 E 눌러서 프로파일 요거고요. 돌출 컷이니까 컷 시켜주시고요. 들어가는 깊이 6만큼 들어가죠. 6 맞춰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F4 키 누른 상태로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서 살짝 들어주세요. 이쪽 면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요 면 선택해서 클릭해 주시고요. 새 스케치 버튼 클릭해 줍니다. 원 그리기로요. 원을 그려주시는데요. 처음 그렸었던 원 부분에 마우스를 살짝 올려주시면 이 원의 중심이 찍혀요. 이 중심 찍히는 것을 녹색 점 확인하시고 클릭해서 원을 그려주시면 두 원의 동심이 일치가 되는 거예요. 안쪽에 원 6.6파이죠? 요것도 돌출 컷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영문자 E 눌러서 프로파일 얘고요. 컷이죠? 차집합 시켜주시고요. 얼마만큼의 거리로 뚫어줘야 돼요? 몰라요. 모르면 전체 선택해주면 끝까지 관통되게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도 같은 형상이 있죠? 돌출 똑같이 해서 컷, 컷 해주시면 되기도 하는데요. 구멍 작업을 그렇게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해서 대칭을 시켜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직사각형 패턴으로 요 내용을 뿌려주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무거나 선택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어떤 걸로 할까요? 1번으로 해볼까요? 2번으로 해볼까요? 1번으로 해볼게요. 1번 방법으로 대칭 평면을 만들어서 대칭시켜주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의 방법은 추후에 이제 본체 할 때 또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왜? 우리 작업 평면 생성하는데 아직까지는 대부분 미숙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부러 작업 평면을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평면 클릭해 주시고 요 면을 클릭해 주세요. 외부에 이렇게 음영 부분이 살짝 나타나죠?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른 상태로 싹 끌어오세요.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부분은 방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지우시면 안 되죠? 자, 40의 절반이니까 20만큼 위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 평면 만들어 주시고요. 윗부분에 뚫려 있는 부분 돌출 2번이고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돌출 3번도 클릭해 주시면 두 개 동시에 다 다중 선택이 되는 거예요. 컨트롤 키 항상 이렇게 사용할 일이 많습니다. 미러 클릭을 해주세요. 미러 평면을 선택하라고 하죠. 작업 평면 1번이 미러 평면이에요. 확인 눌러주시면 똑같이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작업 평면 1번 사용을 하셨으니까요. 클릭, 우클릭 후에 가시성 체크 해제해 주시면 돼요. 이제 요면 클릭해 주시고요. 새 스케치 눌러줍니다. 원 그리기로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원의 사이즈가 M6이에요. 요거 M6짜리 구멍은 구멍 얼마로 뚫어야 되냐 하면 규격집에서 찾아보셔야 돼요. M6의 구멍은 자, 이 D1 값을 사용해서 뚫어주셔야 되거든요. 4.917이네요. 요걸 4.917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917 넣어주시고요. 영자 T 눌러서 치수구속. 자, 여기서 떨어진 거리 28만큼 떨어져 있고요. 정중앙에 위치를 해야 되죠. 클릭해 주시고 원점도 컨트롤 키 누른 상태로 수직 구속 조건 부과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완전 구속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점 누르고 이 원의 중심을 눌러서 수직 구속을 준 것은요, 이 원점하고 그다음에 그린 원의 중심하고 정확히 똑같은 선상에 일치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속 조건을 반드시 활용을 하셔야 돼요. 꼭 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안 하면 미세하게 틀어지는데요. 나중에 모델링 잘못해도 왜 잘못했는지 몰라요. 치수 빼보면 그때서야 알죠. 20.0000 나와야 되는데 19.9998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서 틀어졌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미 치수 뽑을 때 돼가지고 이게 틀어졌다는 거 알면 그땐 늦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늦지 않게 수직 구속 조건 부과하는 버릇을 습관을 들여 두셔야 돼요. 그리고 선택한 작업 평면에 따라서 수직 구속 조건일 수도 있고 수평 구속 조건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원점에 맞춰서 수직 구속 조건을 줬는데 여기 가서 딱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작업 평면에 이 view cube 위치가 틀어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수평 구속 조건을 주어서 맞춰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수직 방향, 수평 방향 이런 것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X, Y 평면에서는 무조건 수직 구속 조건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딱 봤을 때 수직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laughs> 길어졌네요. 3D 모형 탭에 갑니다. 일단 스케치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3D 모형 탭에 가서 구멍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우리가 입력해 줬었던 사이즈를 입력해 주는 겁니다. 4.917 입력했었나요? 한번 볼까요? 4.917을 입력을 했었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관통을 해야 돼요. 이건 지금 뻥 뚫어진 구멍이니까 길이 충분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를 거리로 하지 말고요. 전체 관통을 선택해주면 뻥 뚫어진 구멍이 나오는 거예요. 중심 클릭을 해주시고요. 처음 원형의 스케치 요 부분에 중심을 클릭해 주시면 빨간색으로 변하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줍니다. thread를 뚫을 수 있는 구멍의 형태가 완료가 된 거예요. 이건 그냥 드릴 구멍이거든요. 드릴 구멍을 먼저 내고 그 다음에 나사산은 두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하거든요.
이거를 설명드리긴 좀 긴데, 후행 강의에 암나사 탭 관련한 부분의 강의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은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암나사 탭 작업을 할 때요, 한 번에 탭 도구로 뚫는 것이 아니고 그 드릴 구멍을 먼저 뚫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탭 공구가 따로 있어요. 탭 공구로 나사산을 내주게 되는 방식으로 가공을 해요. 자, 그래서 드릴 구멍을 먼저 뚫어준 거고요. thread로 이제 입혀주시면 되거든요. thread로 나사산 형태를 입혀주시면 됩니다. 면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모형의 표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있죠. 나사산의 형태가. 그러면 전체 길이에 체크가 돼 있으면 돼요. thread 유형은요, ISO metric profile입니다. 크기는 M6짜리니까요. 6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 모떼기 해주셔야 되겠죠? 모떼기 값 어디서 찾아봅니까? 여기서 찾아보시면 돼요. M6짜리 0.4로 하라고 나와 있죠? 자, 모따기 클릭을 해주시고요. 요 변 클릭해줍니다. F4키 눌러서 뒤집어서 요 변도 클릭을 해주시고요. 거리 0.4죠? 이렇게 맞춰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모델이 완료가 될 때쯤에 최종적으로 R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R값 처음부터 막 넣으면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모델의 형상이 다 나왔다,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 할 때 R값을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순서는 그래요. R값 넣는 순서도 있는데요. R값이 큰 거부터 시작해서 작은 값으로 넣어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돼요. 됐죠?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포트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